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우리 오늘 부, 같이 볼 문제 고이 모의고사 이천십칠 학년도 십일월이었고 난이도 중이라 써있는데 실제로 무난했죠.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우리 근거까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갑시다. 첫 번째 문장 먼저 글의 소재부터 알려봐야겠죠. 알아봐야겠죠. 많은 사람들이 find, 알게 되었대. 뭐를? Physical movement, 육체적인 움직임, 즉 운동 되겠죠. 실제로 움직이는 거, 신체적 움직임이 때때로 dispel, 뭐 할 수 있는 것을? Dispel은 떨쳐버리는 거, 없앨 수 있어. 부정적인 감정을. 자, 이 글은 그러면은 운동과 우리의 감정 관련 얘기 되겠죠. 계속 가볼게요. 자, 그 다음 가서 보니까 만약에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을 느꼈어. 그렇다면은 it can be very easy. 매우 쉬워. 우리가 뭐 하는 게 쉬워? To stop wanting. Stay 빈칸. 그럼 빈칸을 유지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멈추고 싶을 수가 있대. 자, 그럼 보니까 여기 어휘 문제나 빈칸 문제 반드시 앞에 부정표현 조심하라 했는데 이 부정표현이라는 게 항상 not이나 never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Stop은 멈추는 거니까 뒤에 나오는 것을 안 하고 싶은 거야. 이것도 일종의 부정어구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얘 꼭 동그라미 친 다음에 이따 헷갈리지 않게 확인하셔야 되고 계속 가보자. 우리의 일상생활에 있어서 느낌은 오죠. 기분이 안 좋으니까 움직이고 싶은 거야? 아니면 가만히 있고 싶은 거야? 느낌은 오지만 문제 풀 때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고 근거 확인하라 했고요. 아직 명시적 근거는 안 나왔습니다. 그럼 뒤에 가봐야겠죠? 뒤에 가서 보니 this is why, 얘 그냥 묶어서 그것이 주어가 동사하기 왜 헷갈리니까 그냥 this is why가 그래서라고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럼 앞에가 원인, 뒤에 결과인 거야. 앞에 원인 나온 다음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인데 who suffer, 고통받고 있죠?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또한 발견되고 있는 거야. 어떻게? 자고 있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동기도 없는 거죠. 밖으로 나가거나 혹은 운동할 동기 같은 게 없는 거래. 자, 그럼 정리해 볼까? Depression, 우울증을 느끼는 사람. 이거는 한 문단 주제 한 개니까 앞에 나왔던 누구와 똑같은 말이야. 그렇죠. Feeling negative, 부정적인 감정 느끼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은 뭐 하고 있더래? 잠을 자거나 아니면은 밖으로 나가거나 운동할 동기 같은 건 없어. 그럼 안 나가는 거죠. 밖에도 안 나가고 운동도 안 하고 잠만 자고 있어. 얘네 그럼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이죠. 아, 쌤, 안 움직이는 거니까 inactive. 이러면 안 된다고. 아까 앞에 뭐가 있었어? Stop이 있었죠. 그럼 stop은 부정어구니까 뭐 하는 걸 멈추고 싶어 해? 그렇죠. 활동하는 걸 멈추고 싶어 하는 거죠. 근거는 뒤에 있었습니다. 얘를 확인하셔야 되고 this is why는 그래서의 뜻이다. 얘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 계속 가보자. 내용은 지금 이어지고 있죠. 감정이 지금 별로 기분이 안 좋아. 이런 사람들은 뭐 한다? 움직이지 않는다. 이 얘기 나왔었고 그 다음 계속 가보시니까 참 불행히도 이러한 빈칸인데 운동의 빈칸. 앞에 나온 얘기 뭐였어? 우울한 사람들 운동하지 않는다. 얘는 쉽게 풀 수 있죠? 바로 앞에 나왔던 마찬가지 얘가 근거였고요. 운동의 부족이 can actually 실제로 구성하고 있죠. 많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움직이지 않으면 계속해서 기분이 안 좋아지고 운동과 움직임은 아주 멋진 방법이야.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뭐 하는 것을 getting rid of 제거할 수 있죠. 부정적인 에너지. 내용 뒤집어지는 거 없네요. 자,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대. that 뒤에 보니 when they are angry, 걔네가 화났을 때 그들은 go into a state, 이런 상태에 간다는 것을. 어떤 상태? 그들이 운동하거나 아니면 청소하는, 움직이는 상태에 가는 걸 알게 되었대. 그러면서 이것이 즉 기분이 안 좋을 때 움직이는 거 이거는 정말로 실제로 매우 건강하고 긍정적인 것이고요. 네가 하기에 그리고 멋진 방법이야. 네가 빈칸을 시작할 수 있기 위해서. 그럼 빈칸 뒤에 보니까 너의 부정적인 감정 계속해서 움직이면은 부정적인 감정을 dispel. 제일 처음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우리 제일 처음 나왔던 게 여기 dispel, 떨친다고 나왔었고요. 그 다음도 계속 같은 얘기죠. 부정적인 감정은 운동으로 없애세요. 이 얘기였으니까 부정적인 감정을 뭐 할 수 있는 deconstruct, 얘는 파괴하는 거고 intensify 얘는 강화하는 거죠. 당연히 부정적인 감정은 파괴하고 없애버려야겠죠. 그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움직이는 것이다. 마지막 끝에 보니 so that 그래서 그것들이 더 이상, 이때 그것들을 가리키는 거 부정적인 감정 되겠죠. 그 부정적인 감정이 더 이상 affect your life 너의 삶에 영향 미치지 않도록 그리고 너의 관계에 해를 미치지 않도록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내용 어려운 거 없었습니까? 단어들 다시 한번 불러주자면은 제일 처음에 stop 이것만 주의하면 되고요. stop이었기 때문에 뭐였어? 그렇지, active가 들어와야겠죠. 실제 하고 싶은 말에 반대말이 들어왔어야 했고요. 두 번째가 lack이었죠. 마지막 세 번째 그 부정적인 감정을 전부 다 파괴할 수 있는 거다. deconstruct여서 답이 삼 번이었습니다. 오케이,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고 다음 시간 만납시다. Good luck.